여수 만흥 쓰레기 매립장의 사용 연한을 둘러싼 여수시와 주민들 간의 대립, 지난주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주민들의 반감이 심상치 않습니다. 충돌까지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대립이 격화된 배경은 어디 있을까요? 자세한 내용 직접 취재했습니다. 공공 쓰레기 매립장으로 운영된 지 이십사 년째, 지난달 말로 사용 연한을 다한 여수 만흥 위생 매립장입니다. 여수시는 그러나 아직도 매립 가능한 공간이 많이 남았다며 사용 연장을 요구하는 상황. 이십 년 가까이 쓰레기를 더 묻을 수 있는데도 사용을 종료하고 다른 매립장을 설치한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큰 낭비라는 논리입니다. 대신 지원금을 늘리고 마을의 사업들도 우선 배려하겠다며 구체적인 협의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렇게 지원해 주도록 되어 있는 음, 사항을 잘 활용해서 하여튼 최대한 이 매립장 주변에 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수시에서도 하여튼 모든 지원을 다 하겠다.
하지만 인근 마을 주민들은 사용 연장을 전제로 하는 협의 요구 자체가 상호 신뢰를 저버린 행위라고 주장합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여수시가 마을에 보낸 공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용기간을 엄수하겠다는 약속이 두 차례나 강조돼 있습니다. 육 년 뒤인 이천사 년 삼월 공문에도 이천이십 년 사용 준수권에 대한 확고한 의지가 드러나 있고 민선 칠 기 현 시장 체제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잔여 용량에 대한 언급이 있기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삼월 종료를 확실히 전제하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 주민들은 특히 지난해 유월 권오봉 시장의 대면 약속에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권 시장이 좌담회에서 향후 협의라는 단서를 달기는 했지만 기한을 지키겠다고 명확히 답했다는 겁니다. 세 차례나 반복된 서면 약속에 시장의 구두 약속까지 지켜지지 않는다면 도대체 무엇을 믿어야 하느냐고 주민들은 반문합니다.
시장님이 사랑방 좌담회를 하자고 저희들한테 모이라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종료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금 못 지키겠다. 법적 효력이 없다.
주민들은 그러나 이후 아홉 달 가까이 지나도록 시당국은 대체 매립장 설치를 고려조차 하지 않았고 나아가 권오봉 시장은 자신의 약속과 관련된 언급조차 없다고 주장합니다.
작년 유월 달에 약속했으면 유월 달부터라도 어느 정도 책임 있는 자세를 가지고 주민들하고 대화도 하고 준비도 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내쫓버렸다가 올해.
여수시는 법적으로 하자 없다는 환경부 회신 결과 등을 바탕으로 오늘부터 쓰레기 반입을 재개하며 사용 연장을 기정사실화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방통행식 행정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분들 마음을 달래주고 그 지혜로운 것을 그분들하고 이마를 맞대고 고민하고 해결책을 가져줘야 된다고 봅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도 진정성 있는 유감의 표현도 전혀 없었다고 호소하는 주민들. 공감과 신뢰를 얻지 못한 행정이 주민들을 오히려 막다른 대치로 몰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광수입니다.